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예. 지금 예레미야가 이제 포로 생활을 하는 바벨론에서 끌려가서 자발적으로 간 게 아닙니다. 이민 간 것도 아니고 포로로 끌려간 거예요. 그래서 편지를 씁니다. 이렇게 편지니까 이제 뭐 누구에게 수신자가 누군지 1절에 보면요. 예레미야가 예루살렘 이같이 편지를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끌고 간 포로 중 남아 있는 여기서 장로들, 선지자들, 제사장들 모든 백성에게 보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편지를 받는 사람은 누구냐면 뭐 그냥 포로들이 아니라 성도들이라는 거예요. 믿는 자들, 또 장로들, 레위인들, 선지자들에게 이 편지를 보냈다는 것이죠. 근데 이때가 언제냐면은 이제 여고냐 왕, 뭐 그러니까 2차 두 번째로 1차는 다니엘이 잡혀갔고 2차는 에스겔이 잡혀간 이제 그때 뭐 597년 그 정도입니다. 어쨌든 2차 때 이제 발생한 그런 일이고 아직 완전히 망한 건 아니에요. 그 중간이죠. 중간에 이제 이 메시지를 바벨론에 있는, 그러니까 바벨론에 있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우리가 언제 고국으로 돌아가려나, 이제나 저제냐, 하나님께서 정말 그 출애굽기라든지 그런 때 뭐 여호수아 이런 때 일으켰던 그 기적적인 일로 우리를 다시 돌아가게 할 거라는 기대가 많았단 말이죠. 근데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보낸 메시지가 이제 오늘 메시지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4절부터 메시지의 본론이 나오는데요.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가게 한 모든 포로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4절에 보면요. 누가 포로로 잡혀가게 했다고 하죠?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잡혀가게 한 모든 포로들에게 이와 같이 말했다는 거예요. 포로로 끌려간 게 이것이 그냥 해프닝이 아니에요. 그냥 벌어진 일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만군의 여호와, 온 세상을 통치하는 여호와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뒤에 보면 이제 하나님의 깊으신 계획 가운데 그렇게 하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무엇이냐면 내가 이게 포로로 잡혀간 게 그냥 뭐 우리나라가 힘이 없어서 혹은 내가 뭐 잘못해가지고 이렇게 끌려왔다, 이렇게 하면 인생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으로 보내셨다. 이것이 신앙입니다.
신앙은 해석이잖아요. 인생은 해석인데 이 인생을 올바로 해석하게 해주는 것이 뭐냐면 신앙입니다. 내가 버림받아가지고 포로로 끌려왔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으로 사로잡혀 오게 하셨다라는 것이 이제 4절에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일터를 나가잖아요. 일터에 내가 잡혀온 게 아닙니다. 억지로 그냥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가둬놓은 것이 아니에요. 일터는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곳이라는 것이죠. 요셉도 그랬잖아요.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판 게 아니다. 하나님이 나를 미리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게 요셉의 해석입니다. 인생의 해석. 형들이 날 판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미리 보내셔서 많은 백성을 구원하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것이죠. 뭐 선교가 뭡니까? <laughs> 선교가 예수님 모르는 사람들한테 가가지고 복음 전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선교 보내시는 거, 바벨론으로 선교 좀 갔다 와라. 뭐가 문제입니까? 사도행전에도 보면요, 박해로 흩어진 자들로 복음이 전해지는 거예요. 물론 힘들긴 하죠. 포로로 끌려갔는데. 근데 하나님께서 보내셨다는 건 돌보시겠다는 거예요. 거기서 여기서 계속 이제 5절에 보면 너희는 집 짓고 거기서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아내를 맞이하여 자녀를 낳고, 뭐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거기서 비즈니스 하라는 거예요. 거기서 왔다 갔다 하지 말고 뿌리를 내리라는 것입니다. 거기서 집도 짓고 거기서 텃밭도 만들고 비즈니스도 하고 그 열매를 먹고 자녀 낳게 해라. 손자 손녀까지 다 봐야 된다 그거예요. 아내를 맞이하여 너희 딸들이 남편을 맞아 그들로 자녀를 낳게 하며 너희가 거기서 번성하여 줄어들지 않게 하라. 무슨 말이죠? 거기 사로잡혀 갔다고 두 가지의 극단으로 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빨리 돌아갈 것처럼 우리 이제 내년에 돌아간다. 그 하나냐 선지자 어제 메시지처럼 2년 안에 돌아갈 것이다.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 반대 극부는 뭐예요? 절망해가지고 이제 다 끝났다. 우리는 잡혀왔다. 우리는 끝났다. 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 뭐예요? 하루하루 성실하게 살라는 거예요. 밭도 가꾸고 비즈니스도 하고 자녀도 낳고 손자도 낳고, 그러나 70년 후에 너희가 돌아갈 것을 알면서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7절에 보면요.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위하여 구하고, 이제 그 성읍의 평안을 위해서 저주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자신의 환경을 저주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가 여기 와가지고 내가 뭐 이렇게 돼가지고 신세 한탄하지 말라는 거예요. 뭐 하라는 거예요? 그 바벨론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바벨론이 평안해야지 나의 삶도 평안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8절, 9절, 10절은, 8절, 9절은요. 거짓 선지자의 그 말씀에 예언에 미혹되지 말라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의 대표적인 말은 뭐예요? 빨리 돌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돌아가긴 뭘 돌아가요? 지금 뒤에 보면 70년인데. 빨리 2년 안에 돌아가게 된다. 좋죠. 저도 그걸 원하죠, 인간적으로. 근데 하나님의 플랜은 그게 아니라는 게 이 서신서의, 예레미야 서신서의 핵심입니다. 10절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이 이 10절 말씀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있는 그 백성들에게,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의 핵심입니다. 70년 차야 된다. 거기서 밭도 가꾸고 비즈니스도 하고 집도 짓고 집도 사고 손자 손녀 다 보고 거기서 뿌리를 내려라. 근데 70년 차면 돌아올 거야. 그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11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70년 동안에 바벨론에 있을 거라는 말씀을 들으면 백성들은 한숨이 나오는 거죠. 70년? 야, 큰일 났다. 재앙이다, 재앙. 하나님 우리 버렸나 보다. 우리 다 끝났다. 이제 어떡하냐, 70년. 그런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 여기 생각이라는 것이 영어 성경에 보면 plans로 돼 있어요. plans, 계획들, 심사숙고라는 거예요. 여기서 너희를 향한 나의 심사숙고는 70년이다. 내가 그 70년을 내가 알고 있다. 나의 플랜을. 이것은 평안이다. 샬롬이다. 70년이 너희가 거기서 사는 것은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다. 너희가 왜 70년 거기서 살아야 되느냐? 미래와 평안을 주기 위해서, 너희에게 진정한 미래를 주기 위해서, 너희에게 진정한 소망을 주기 위해서 내가 거기에 너희를 머물게 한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2년이면 저도 좋습니다. 2년 있다 돌아가면 좋죠. 근데 2년 머물다가 바벨론에 2년 머물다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가지고 뭐 하겠어요? 또 똑같습니다. 또 죄짓고 우상숭배하고 2년 갖고는 안 돼요. 여태까지 400, 거의 500년 가까이 맨날 똑같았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이 그 죄의 어떠한 그 쳇바퀴 도는 그 생활을 청산하기 위해서 이제 플랜을 세우신 거예요. 이게 70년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70년이 하나님의 심사숙고이고 하나님의 어떠한 사랑 안에서 계획된 플랜도 되고 plot도 되고요, purpose도 되고, 이게 하나님의 목적이고 계획이고 하나님의 생각이라는 거예요. 근데 너희를 향한 것은 너희 생각대로 재앙이나 내가 너희를 버렸거나 내가 너희를 사지로 몰아놓은 것이 아니라 이 결국은 샬롬이 될 것이다. 너희가 나와 너희의 관계가 온전히 회복되고 하나님의 샬롬이 이 기다림의 시간. 그러니까 70년은 뭐냐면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빨리빨리 안 된다. 뭐든지요, 제대로 되려면 기다려야 돼요. 사기꾼들이 하는 게 뭐예요? 빨리빨리 빨리 하자는 거예요. 뭘 빨리 해요? 빨리 하면 뭐가 됩니까? 아무것도 안 돼요. 천천히 가야죠. 천천히. 제대로 된 것은 기다릴 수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초조한 기다림이 아니에요. 잠잠히 기다림, 잠잠히. 그 예레미야 애가에 보면 이것을 이제 거기서 끌려와가지고 이제 뭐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아니 그렇게 우상 한 500년 우상 숭배했으면 그냥 진멸시켜야지 뭘 또 70년 후에 돌아오게 하십니까? 이게 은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70년 기다리면서 그거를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심이로소이다. 기다리는 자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다. 기다리면서 여호와는 선하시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거예요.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초조하게 기다리는 게 아닙니다. 잠잠히 기다리는 거예요. 기다릴 때 막 뭐 이 사람 만나고 저 사람 만나고 뭐 왔다 갔다 분주하게 하는 게 아니에요. 기다림의 특징이 뭐예요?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 가운데 갇혀 있는 것 같은 그 상황에 나는 아무것도 못하니까 뭐예요? 뒤에 보면 뭐가 나와요? 기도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기다릴 때 기도하는 거예요. 기대하면서. 그럼 하나님이 일을 이루신다는 거죠. 그게 기다림입니다. 오래 기다리면 기다릴수록 대박이 나는 거예요. 조금 기다리면 조금 이루어지는 것이죠.
혼자 앉아서 잠잠할 것은 주께서 그것을 그에게 메우셨습니다. 70년이 기다리는 게 나쁜 게 아닙니다. 나사로가 죽었을 때 주님께서 바로 안 오셨어요. 하루, 이틀, 3일 장례식 지나고 막 시신에서 냄새가 날 때 오셨단 말이죠. 근데 그 기다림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거기 있는 많은 사람이 하나님을 믿게 되고 예수님의 부활의 예고편을 나사로를 통해서 보여주는 그 일을 통해서 3일 기다린 거예요. 왜 70년, 우리 인생에서 70년을 기다리는 것 같은 그런 기간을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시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버린 것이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떤 사지로 몰아놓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플랜이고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돌보심이고 하나님의 훈육이고 하나님의 단련이고 그런 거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읽으면요. 이제 미래와, 그러니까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다. 이것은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다. 희망이 있잖아요. 미래가 있잖아요. 자녀들에게도 할 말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70년 후에 돌아간다고 하셨어. 하나님 잘 믿어라. 해줄 말이 있잖아요. 희망을 주는 것이. 그러면 이 바벨론에서도 잘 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12절 13절에서 결국 기다리면서 하는 것은 기도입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clears throat> 너희가 <clears throat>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너희가 온 마음으로, 언제 온 마음으로 <clears throat> 하나님께 기도해 보셨습니까? 언제요? 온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때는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그냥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내가 할 수 없은 그때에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정말 온 마음을 다해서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다 하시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 그것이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새벽 기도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이거 하루하루 보면은, 제가 이전 교회에서도 그랬는데요, 하루하루 보면은 힘들어서 못합니다. 못해요, 이거. 새벽 기도 만든 분 원망만 나오죠. 근데 새벽 기도를 이렇게 즐겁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3년, 5년, 10년을 보고 하는 거예요. 이것을 계속했을 때 3년 후, 5년 후, 10년 후에 그 기도의 양이 쌓이고 또 말씀의 양이 쌓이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으로 닮아가는 것을 바라보면, 그러면 또 하루하루 할 수 있는 거죠. 또 즐겁게.
죽을 쓸 때도 있고 잘 못할 때도 있고 그렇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멀리 보면서 미래의 소망과 희망을 보면서 하루하루 기도하니까 달라지더라고요. 저도 이전교회 한 8년 있으면서 새벽 기도도 하고 또 뭐 유튜브 라이브도 한번 해봤습니다. 해봤는데 달라요. 달라. 힘들긴 합니다. 처음에는 이거 괜히 시작했다 그런 마음이 들다가 길게 보면 70년을 보면 아 이게 5년 10년 후에 어떠한 것을 보니까요. 그러니까 기도도요. 뭐 문제 터지면 뭐 그 소방차 기도죠. 그 문제 불 끄는 기도 말고 내 인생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3년, 5년, 10년 후를 바라보면서 묵묵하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뭐 일희일비하지 않고 계속해서 기도하게 되고 거기서 하나님의 어떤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도 어쨌든 이제 내일 설교를 하고 제가 다음 주에는 텍사스에서 이제 이쪽으로 이사를 하게 됩니다. 성도님들 기도해 주시고요. 잘 올 수 있도록 다시 와서 또 새벽 기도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요, 뭐 새벽 기도 뭐 대단한 거 아닙니다. 그냥 하는 거예요. 하는 거고 그 말씀 보고 기도하고 매일매일 그렇게 했을 때 조금 조금씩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되더라고요. 1년 후, 3년 후, 5년 후 지나니까. 그러면 이것이 축복이 되는 것이고 뭐 남들이 하느냐 안 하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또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하고 얼마나 좋아요. 새벽 기도를 하면요, 건강하게 또 활기차게 매일매일을 살 수가 있고 이 루틴에 강한 인생이 되는 거예요. 매일매일 거기서 밭도 짓고 뭐 이것도 하면서 그러나 그 현실만 보는 것이 아니라 인생이 그거 아닙니까? 하나님 나라, 내가 갈 70년 후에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오늘에 충실하게 사는 것이 그것이 인생이고 바벨론이죠. 결국 신앙생활은 바벨론에서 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여기 교회에서만 신앙생활 하신다는 게 아니라 주중에 우리가 나가는 어떠한 직장이라든지 가정이라든지 내가 만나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소망을 전하고 이 이스라엘 족속이 바벨론에 가서 뭐 거기서 다니엘도 나오고 느헤미야도 나오고 에스더도 나오고 거기 있는 이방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해지잖아요. 그러면 되는 것이죠. 그게 중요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벨론 70년 포로 생활은 재앙이 아니다. 평안이다. 소망이다. 미래이다. 하나님의 심사숙고이다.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다. 받아들이십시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 이렇게 불러주시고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이 하나님의 이 계획의 기다림의 어떠한 그 말씀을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기다리면서 기대하게 하시고 초조한 기다림이 아니라 답답한 기다림이 아니라 잠잠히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기다리게 하시고 우리의 일상을 성실하게 살면서 동시에 하나님 또 하나님 나라 바라보면서 큰 그림을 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기도할 때에 우리 성도님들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우리가 풀 수 없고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그 문제 주님께 올려드리오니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고 풀어주시고 우리 앞에 닫힌 문이 있습니까? 주님께서 열어 주시옵소서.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닫으면 열 자가 없고 열면 닫을 자가 없는 그 주님께서 우리 앞에 열린 문을 놓아 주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예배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 또 환우분들 계십니까? 주님 찾아가 주시고 안수하여 주시고 하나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며 또 하나님과 깊은 그 교제를 가질 수 있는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